와우! 여러분, 드디어 유리개구리를 발견했습니다. 저기 커다란 눈과 납작한 주둥이, 넓은 입, 그리고 이 녀석은 등면에 노란색의 점박이가 이렇게 나 있네요. 유리개구리는 배 부분이 반투명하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종별로 좀 다르지만 장기나 심장까지도 뛰는 걸 볼 수 있다고 하는데, 형태적인 특징으로 봐서는 지금 보기에는 백 퍼센트 이 친구는 유리개구리가 맞는 것 같고요. 어릴 때부터 항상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직접 코스타리카에 와가지고 이 유리개구리를 제 눈으로 직접 본다는 게 정말 뜻깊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유리개구리를 잡아서 어떤 종인지 정확하게 한번 종 판별을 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유리개구리입니다. 이 친구 한번 배면을 볼까요? 어머, 얘는 배 부분이 전부 다 투명하지 않고 반만 이렇게 투명한 것 같아요. 이 종은 아마도 폭포 유리개구리인 것 같고요. 배면에 어, 피부를 좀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플라스틱 통에 넣어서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타리카에는 특히나 양서파충류들이 굉장히 다양한데 이 땅 위에 있는 애들보다도 나무 위에서 주로 생활하는 수목성 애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유리개구리부터 해서 여러 종류의 살모사들도 모두 다 이런 나무를 타고 다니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깐만. 여러분, 드디어 두 번째 유리개구리를 발견했습니다. 야, 어마어마하게 귀엽습니다. 아까는 노란색 반점무늬들이 이렇게 산재해 있었는데 이 녀석은 단순히 초록색으로만 되어 있고, 이 녀석이 아마 잡지나 아니면 광고나 이렇게 티비에 많이 나왔던 친구 같은데 이 녀석이 바로 Ghost Glass Frog, 유령 유리개구리입니다. 야, 진짜 신난다. 형태적 특징들을 좀 보기 위해서 이 친구도 함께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경 눈 진짜 이쁘지 않아? 이 코스타리카에서도 이게 조그만 해가지고 진짜 찾기가 쉽지 않다 했는데 대박이다, 대박. 여러분, 세 번째 유리개구리도 발견한 것 같습니다. 어, 이 녀석은 난쟁이 유리개구리인데요. 아까 봤던 유령 유리개구리랑 형태적으로는 굉장히 유사해 보이는데 사실 자세히 살펴보면 배 부분과 눈동자 부분이 약간 차이가 납니다. 난쟁이 유리개구리는 이름에서처럼 이 유리개구리들 중에서도 가장 크기가 작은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이 유리개구리 세 종을 채집해서 가져왔습니다. 각각의 종들을 다시 이 작은 디시에 넣어서 주요한 특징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개구리의 크기는 보통 삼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로 중소형종에 속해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는 중남미 지역에만 분포를 하고 있고요. 두 개의 과와 백오십이 종이 이 지구상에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에 코스타리카에는 열네 종의 유리개구리가 서식한다고 합니다. 이 배 부분을 보시면 육안으로 신체의 내부를 볼 수 있는 반투명한 피부를 가집니다. 이 종별로 조금씩은 다르지만 어떤 종 같은 경우에는 심장과 폐, 뼈 등 내부 기관을 모두 다 확인할 수 있고요. 몇몇 종은 모두 다는 아니고 몇몇 부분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반투명한 피부는 주변 환경과 서로 매칭돼서 포식자로부터 위장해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유리개구리들은 저희 아까 채집할 때 보셨잖아요. 주로 수목성으로 나무나 식물 위에 있는 잎에 붙어서 살고 있고 작은 곤충을 먹고 주로 번식기에 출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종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유리개구리들의 공통된 형태적 특징은 일단 주로 몸통색이 녹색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눈이 굉장히 크고 주둥이가 짧고 넓적합니다. 눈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동공이 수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개구리들은 수직으로 위아래로 이렇게 길다랗게 동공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좀 독특하게 수평으로 형성되어 있고 종별로 좀 차이가 나지만 이 수평의 동공 위아래 주변으로 스프링 모양의 지그재그의 작은 여러 개의 검은색 무늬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발가락 끝에 흡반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나무를 굉장히 잘 탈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 폭포 유리개구리인데요. 배면을 보시면 가운데 부분 정도부터 아랫부분에는 보시는 것처럼 피부가 반투명하고요. 윗부분에는 완전히 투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반 윗부분에는 장기가 전혀 보이지 않고 아랫부분부터 장기가 보이는데 이 중앙의 빨간 선이 개구리들의 대동맥입니다. 대동맥이 혈관이 뚜렷하게 보이고요. 이제 대장이나 이런 몇몇 장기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폭포 유리개구리 같은 경우는 복부의 반만 투명한 피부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난쟁이 유리개구리를 디시에 옮겨봤는데요. 폭포 유리개구리와 달리 이 노란색 반점이 없이 등면이 완전히 초록색을 띠고 있고요. 배면을 보시면 폭포 유리개구리와 유사하게 반 정도는 투명하지 않고요. 반 정도는 투명해서 장기들이 비춰지는데요. 어, 배면 중앙에 반투명한 부분에만 대동맥이 보이고요. 그 다음 대동맥 양쪽으로 하얀색 선 보이세요? 하얀색 선? 이 하얀색 선이 수컷만 가지고 있는 생식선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확실히 수컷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조금 독특한 게 심장 부분 쪽에 빨갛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령 유리개구리인데요. 난쟁이 유리개구리와 유사하지만 유령 유리개구리의 홍채는 흰색이고 난쟁이 유리개구리의 홍채는 황색이라 구별이 가능합니다. 배면을 보시면 투명한 피부는 총배설강 주변에만 존재하고 대부분 투명하지 않은 흰색 피부로 덮여 있습니다.